밀링 머신의 종류에는 그 수직 밀링도 있고 이제 수평 밀링도 있으며, 이제 용도에 따라서 그 모방 밀링이라든가 이제 기어를 절삭하는 그러한 어떤 형태, 그 다음에 이제 총형 카타를 써서 하는 총형 밀링 머신, 이렇게 아주 그 용도에 따라서 아주 그 다양하게 있거든요. 근데 이제 오늘은 여기에 있는 수직 밀링을 가지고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수직형 밀링 머신의 전체 구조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예, 수직형 이 밀링은 크게 주축 부분하고 그 다음에 테이블, 그 다음에 좌우로 움직이는 니이 부분, 그 다음에 전후 움직이는 새들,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우선 이 전체가 상하로 움직이는 그 Z축 움직이는 걸 한번 경환 학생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Z축 핸들을 이용해서 이 테이블 전체가 위아래로 움직이는 이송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좌우 이송 핸들을 이용해서 테이블이 좌우측으로 움직이는 이송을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그 Y축 핸들을 이용해서 어, 테이블이 앞, 뒤, 즉 전후로 움직이는 어, 작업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 됐습니다. 아, 이렇게 해서 이 수직형 밀링 머신이 어, 어떻게 구성되어 있고 그 축 각자가 움직이는 것을 이제 수동으로 움직이는 것만 봤는데, 이번에는 자동으로 움직이는 것도 한번 시범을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선 X축에 대한 좌우죠. 좌우 움직이는 것을 자동으로 움직이게 시범을 우리 경환 학생이 한번 보여주시죠.
기계에 스위치를 넣고, 어, 레바를 어, 제쳐서 어, 지금은 기계가 자동으로 움직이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좌측으로 가고 있는데 이제 핸들을 반대로 하면 우측으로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어, 테이블이, 어, 레버를 오른쪽으로 하니까 오른쪽으로 움직이는 것을 지금 볼 수가 있습니다. 에, 시간 단축을 하기 위해서, 어, 급송으로 이송할 수 있는 그런 기능도 있는데 지금 그것을 한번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예, 급속, 지금 급속 레버를 이용해서 하니까 아까 자동 때보다 훨씬 빠른 속도로 움직여서 이제 공작물을, 어, 어, 설치하거나 분리할 때 혹은 이제 가공하러 갈 때 이러한 기능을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네, 됐습니다. 이상으로 이제 밀링의 어떤 구조하고, 어, 이, 이송에 대한 것들을 살펴봤습니다. 뭐 다른 것도 있나요? 궁금한 게? 네, 수고했습니다.
지금까지 배운 내용을 정리합니다. 밀링머신의 종류에서 일반적으로 가장 널리 사용되는 것으로 수직형, 수평형, 램형, 만능 밀링머신이 있습니다. 밀링 주축에 대해 테이블이 전후, 좌우, 상하로 움직입니다. 밀링머신의 구조를 살펴봤는데요. 주축은 column에 직각으로 설치되어 있으면 절삭 공구에 회전 운동을 줍니다. column은 밀링머신의 몸체를 이루는 부분으로 베이스에 장착됩니다. 니는 column 앞부분의 안내면을 따라 상하 이송하는 부분입니다. 새들은 니와 테이블의 중간에 위치하고 있으며 전후로 슬라이딩합니다. 테이블은 바이스를 설치하거나 공작물을 직접 고정하는 부분으로 새들 상부의 미끄럼면에 장착되어 좌우로 이송됩니다. 밀링머신의 조작은 수동과 자동, 급송이 있는데요. 수동은 수동 이송 핸들을 돌려 조작할 수 있습니다. 자동은 자동 이송 스위치를 켜고 자동 이송 조작 레버를 좌우로 조작해 작동시킵니다. 급송은 자동 이송으로 작동하고 급송 이송 레버를 위로 올려 작동시킵니다.
직격 인터뷰. 이번 시간에는 장비 정기점검 및 유지보수에 대한 이해도를 확인하겠습니다. 책과 인터넷으로 자료를 찾아보며 열심히 공부했는데요. 모두 맞출 수 있을까요? 공작물보다 경도가 큰 공구를 사용하여 공작물에서 칩을 깎아내는 작업을 무엇이라고 하나요?
Face mill.
틀렸습니다. 답을 들으니 정말 간단한 문제였죠? 다음 문제입니다. 비교적 연성의 금속을 큰 경사각으로 절삭 속도를 빠르게 하고 절삭재를 사용할 때 발생하기 쉬우며 절삭 저항의 변동이 적고 가공면이 양호하나 칩 처리에 주의가 필요한 절삭칩은 무엇인가요? 일 번 유동형 칩, 이 번 전단형 칩, 삼 번 열단형 칩, 사 번 균열형 칩.
유동형 칩입니다.
정답!
나이스!
주로 연성 재료를 저속으로 절삭할 때나 바이트 경사각이 작을 때, 절삭 깊이가 클 때 생기는 칩으로 칩이 공구의 경사면 위에서 압축을 받아 어느 면에 가서 전단을 일으키므로 칩이 연속되어 나오는 이 칩의 종류는 무엇인가요? 일 번 유동형 칩, 이 번 전단형 칩, 삼 번 열단형 칩, 사 번 균열형 칩.
이 번 전단형칩입니다.
정답!
나이스!
연강, 알루미늄 등 연성이 큰 공작물을 절삭할 때 공구와 공작물 사이의 높은 압력과 큰 마찰 저항, 절삭열 및 친화력 등에 의하여 칩의 일부가 가공 경화되어 절삭날 끝에 부착되어 절삭날과 같이 실제 절삭을 함으로써 절삭에 나쁜 영향을 끼치는 것을 무엇이라고 하나요?
잘 모르겠습니다.
틀렸습니다. 다음 중 구성인선을 방지하는 방법이 아닌 것은 무엇인가요? 일 번 경사각을 삼십 도 이상으로 크게 할 것, 이 번 절삭 속도를 작게 할 것, 삼 번 절삭 깊이를 적게 할 것.
삼 번입니다.
정답! 객관식 문제의 높은 정답률을 보입니다.
와!
회전하는 공구의 날에 절삭 운동을 연속적으로 일으키기 위해 공작물을 이동시키는 속도를 무엇이라고 하나요?
피드입니다.
정답! 절삭 가공 중 공구 날 끝에 작용하는 힘을 무엇이라고 하나요?
잘 모르겠습니다.
틀렸습니다. 다시 돌아온 객관식 문제. 가공면에 접해서 절삭 방향과는 평행한 분력으로 주 절삭 저항이 되는 이 힘은 무엇인가요? 일 번 주분력, 이 번 마찰력, 삼 번 배분력.
일 번 주분력입니다.
정답!
나이스!
절삭 가공용 공구 가운데 비철합금 공구 재료로서 단조할 수 없기 때문에 금속 주형으로 주조 후 연마하여 사용하며 경도가 매우 높고 열처리가 안 되는 이 재료는 무엇인가요? 일 번 합금 공구강, 이 번 주조 합금, 삼 번 초경 합금.
일 번입니다.
틀렸습니다. 다음 문제입니다. 절삭날의 미소한 일부분이 파괴되고 탈락하여 무딘 날이 되는 것을 말하는 것으로 초경 합금이나 다이아몬드 등과 같이 충격에 약한 공구 재료를 사용할 때 발생하기 쉬운 공구 파손은 무엇이라고 하나요?
빌트업 엣지.
틀렸습니다. 고민 많이 했는데 아쉬워요. 칩이 바이트 경사면에 미끄러질 때 마찰에 의하여 긁혀나가 오목한 홈이 생기는 마모 현상을 무엇이라고 하나요?
잘 모르겠습니다.
틀렸습니다. 새로운 공구를 사용하여 공작물을 일정한 조건으로 절삭하기 시작해서 공작물이 절삭되지 않아 공구를 다시 연삭해야 할 필요가 생기기까지의 실제 절삭 시간을 무엇이라고 하나요?
절삭 시간.
틀렸습니다. 다음 설명을 듣고 맞으면 O, 틀리면 X를 선택하세요. 절삭 저항의 주분력에는 변화가 없더라도 이송 분력 또는 배분력이 급격히 증가하였을 때는 공구 수명이 다 된 것이다.
O입니다.
정답! 절삭 온도의 증가에 따라 칩의 색깔은 화염색, 농염색, 보라색, 갈색, 볏짚색, 산화색으로 변한다.
O입니다.
틀렸습니다. 마지막 문제입니다. 금속 재료를 사용 목적에 따라 충분한 기능을 갖도록 하기 위해서 금속을 적당한 온도로 가열 또는 냉각시켜 요구하는 성질을 부여하는 것을 열처리라고 한다.
O입니다.
정답! 총 열다섯 문제 가운데 일곱 개를 맞췄습니다.
경환이 학생 오 차시 문제를 풀었는데 많이 틀렸네요. <laughs> 일 번 같은 경우에 이제 공작물이 있는데 이거를 얘보다 더 높은 경도를 가진, 어, 절삭 공구를 가지고 이제 얘를 깎아내는 거네. 그러다 보면 거기에 이제 부수적으로 칩이 발생하겠죠.
네.
이런 그, 이런 작업을 뭐라고 하는 거냐는 건데, 예, 뭐 우리 많이 절삭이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사 번 문제에서는 그 연강이라든가 알루미늄, 동 이런 이제 연질의 금, 금속을, 아, 금속이나 비철 금속을 이제, 에, 그 절삭할 때 이 공, 공구하고 공작물 사이에 아무래도 높은 그, 어, 압력과 마찰이 일어난단 말이에요.
네.
예, 이걸로 인해서 그 칩의 일부가 이 공구에 붙어가지고 이 공구의 역할을 대신하게 되는 거예요. 그럼 결국은, 어, 내가 생각했던 어떤 치수하고 다른 게 나오게 되는데, 이제 이걸 뭐냐라고 그러는 건데, 에, 뭐죠? 그게?
구성인.
예, 필터 웨지, 영어로 말하면 필터 웨지만 우리가 이제 구성인선이라고 이렇게 얘기하죠. 아, 그 다음에 이제 절삭 가공하는 중에 그 공구의 날 끝에 이제 힘이 작용하는데, 그걸 이제 우리가 뭐라고 하는 건데, 뭐, 어쨌든 거기 절삭하는 거에 반발하는 힘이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그건 절삭 저항이라고, 예, 절삭 저항이다.
네. 저.
예, 이렇게 알아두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구 번 같은 경우에 이제 공구가, 어, 지금 주로 뭐 공구, 어, 밀링 커터 공구 중에 사용하는 공구 중에 어떤 재료를 쓰는 걸로 알고 있죠?
아, 저희 팁 같은 거.
예, 예.
저희는 주로 초경합금.
초경. 예. 그 다음에 그 전에 범용에서는 이제 하이스, 고속도강도 써봤을 거라고.
네, 네.
예, 그런 것도 있지만, 이제 이 비철합금 공구 재료라 가지고 그, 어, 금속으로 이제 주조한 다음에 연마해서 사용하는 이러한 공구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 우리가 주조합금이라고 그렇게 얘기해요.
주조.
예. 그 다음에 이제 절삭하다가 가장 많이 나타나는 현상 중에 하나가, 어, 이제 절삭날이 미세하게 이제 파괴가 되고 탈락이 되는, 어, 그러한 경우가, 어, 생기는데, 이게 이제 대부분은 어떤 충격, 충격 때문에 이제 이게, 어, 발생하는 어떤 파손 현상인데, 이게 이제 바로 치핑이라는 거죠.
네.
예. 그 다음에 이제 이, 어, 칩이 바이트 경사면에 이제 미끄러지면서 여기에 이제 어떤 마찰력이 지속적으로 생기다 보니까 거기 오목하게, 상면부에 오목하게 파이는 현상이 나타나는데, 이제 이것을 우리는 이제 크레이터 마모라고, 예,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
그 다음에 이제 어, 실제 내가, 어, 공구 색을 하나 딱 장착을 해서 쭉 가공을 했는데, 가공하다 보니까 마모가 됐어요. 이제 교체하게, 에, 됐는데, 그때까지의 어떤 시간, 그거를 이제 이 공구의 수명이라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네. 수명.
네, 알겠습니다.
이 마지막으로 이제 이거 그 절삭 온도가 올라가면 어, 그 칩이 불꽃이 튀는 거 봤죠?
네.
예. 그게 이제 절삭열에 의해서 칩의 색깔이 이제 어, 변하는데, 처음에 이제 산화되는 것처럼 보이다가 볏짚색으로 갔다 갈색으로 가고 이제 보라색, 그 다음에 녹염색, 하염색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네, 수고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배운 내용을 정리합니다. 절삭은 공작물보다 경도가 큰 공구를 사용하여 공작물에서 칩을 깎아내는 작업을 말합니다. 이 발생하는 상태는 공작물의 재질, 절삭 공구의 형태, 절삭 조건에 따라 다릅니다. 구성인선은 연강, 알루미늄 등 연성이 큰 공작물을 절삭할 때 공구와 공작물 사이의 높은 압력과 큰 마찰 저항, 절삭열 및 친화력 등에 의하여 칩의 일부가 가공 경화되어 절삭날 끝에 부착된 것을 말하는데요. 절삭날과 같이 실제 절삭을 함으로써 절삭에 나쁜 영향을 끼칩니다. 공구로 공작물을 절삭하는 것은 공작물의 소성 변형을 주어 칩을 분리하는 것이며 이때 공구는 공작물로부터 큰 저항을 받습니다. 절삭 가공 중 공구날 끝에 작용하는 힘을 절삭 저항이라고 합니다.
강사님 시작하겠습니다.
경환 학생이 지금 뭘 작성하고 있는 건가요?
지금 도면을 보고 작업 지시서를 작성하고 있습니다.
작업 지시서라는 게 뭔가요?
작업 지시서라는 것은 이제 그 어떠한 공작물을 만들 때 그 주어진 도면을 보고 어, 어떠한 방법에 의해서 이 공작물을 완성할까 하는 그 내용을 작성하는 것으로서, 여기에는 이제 사용하는 기계의 종류, 그 다음에 공구, 그 다음에 재료, 뭐 수량 이런 것들이 들어가겠고, 이제 또 그 작업을 함에 있어서 안전사항이 뭐 무엇인가, 어, 이런 것이 들어가서 요거대로만 어, 지켜서 작업을 하게 되면은 어, 그 요구하는 어떤 어, 공작물이 완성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어, 작업 지시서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작업 표준서라는 것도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표준서랑 지시서랑 차이는 뭘까요?
작업 표준이라는 것은 작업을 하는 데 있어서 기본적으로 해야 될 것들을 나타낸 그러한 공통의 어떤 표준서고, 이 작업 지시서라는 것은 어, 부품이 뭐 일 번부터 백 번까지 있으면 각 부품마다 각각의 작업 지시서가 다 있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게 이제 어떤 형태나 모양 혹은 공차가 다 다르기 때문에 이 작업 지시서는 각 부품별로 어, 다 있어야 되는 게 이제 일반적인 표준서하고 좀 다른 내용이 되겠습니다.
지금은 무엇을 표기하는 것인가요?
지금 아마 그 중요한 저 정밀 공차 치수를 별도로 아마 예, 표시한 것 같습니다. 어떤, 어떤 규격으로 되어 있는지 예, 그 내용을 확인하고 지금 작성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그 작업 안전하고 유의사항만 작성을 하면 작성이 끝난 것 같습니다. 작업을 하기 위해서는 어, 그 가공 설비인 밀링, 밀링이라는 설비를 이용해야 되는데, 밀링은 그 커팅을 하는 엔드밀이라는 공구를 회전시켜서 절삭을 하기 때문에 상당히 이제 위험한 그런 작업 공정이기 때문에 그 공정을 하면서 안전 카바라든가 뭐 이런 것들을 제대로 설치해서 하지 않으면 혹시 다칠 염려가 있기 때문에 그런 사항에 대해서는 필히 저렇게 기재를 해주고 또 그 안전수칙대로 지켜서 작업을 해야만이 아무런 사고 없이 작업을 끝낼 수 있게 되겠습니다.
강사님 끝났습니다.
예, 그 도면을 보고 작업 지시서를 작성을 했는데, 이제 그 실습 목표라든가 여기에 사용되는 기계나 공구, 어, 그 다음에 마지막에 그 안전에 대해서도 한 세 가지 정도를 어, 잘 작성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것들이 습관화가 되면 나중에 현장에 나가서도 어, 이런 사항들을 준수해서 어, 안전한 작업과 또, 어, 품질 좋은, 어, 제품을 가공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지금까지 배운 내용을 정리합니다. 작업 지시서를 작성했는데요. 작업 지시서는 작업을 지시하기 위해 작성하는 서류입니다. 작업을 하기 위해 기본적으로 알아야 하는 작업 표준과는 차이가 있는데요. 부품이 백 개가 필요한 제품이라고 하면 작업 지시서는 백 개가 필요합니다.
각 부품마다 형태와 공차가 다르기 때문에 부품에 맞는 작업 지시서를 작성해 제대로 된 품질의 공작물을 제작해야 합니다. 작업 지시서에 기록하는 내용은 실습명, 소요시간, 실습 목표, 사용기계 및 공구, 재료면, 규격, 수량, 안전 및 유의사항이 들어갑니다. 밀링 작업은 공구를 회전시켜 절삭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한 작업입니다. 안전커버 설치, 보안경 착용 등 공정 상황에서 일어날 수 있는 위험 요소는 필히 기재해 안전한 작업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지시해야 합니다.
그 절삭을 하게 되면 이제 기본적으로 칩이 발생을 하죠. 예. 그래서 그 칩의 종류는 크게 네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 지금 이제 여기서 어 있는 그 칩의 샘플을 보면은 제일 왼쪽에 있는 이것이 이제 유동형 칩이고, 이제 그 다음 것이 이제 그 전단, 이렇게 끊어지는 이런 전단형 칩이 되겠고, 이제 세 번째 있는 것이 열단형, 그 다음에 마지막에 있는 게 균열형, 이런 네 가지가 있는데, 이제 어떤 재료에서 어떤 조건에서 나오는지 그거를 이제 한번 우리가 알아볼 필요가 있는데, 먼저 이제 유동형 칩은 절삭에서 가장 이상적인 그런 형태의 칩이거든요. 이렇게 이제 칩이 나와주면 제일 좋은데, 이것이 이제 어떤 뭐 재료에 따라서도 다르고 공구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이렇게 항상 이상적인 이런 칩을 낼 수는 없어요. 그래서 이제 이 유동형 칩이 나오는 것은 비교적 그 재료가 물론 연성이 있는 그런 금속, 그래서 이제 연강이라든가 알루미늄이라든가 이런 그러한 그 재질을 이제 그 공구가 있으면 공구의 어떤 경사각이 큰, 그, 그 얘기는 결국은 좀 날카로운 인선호를 가지고 어, 절삭 속도를 빠르게 그렇게 놨을 때 이렇게 이제 유동형 칩이 나온다고 그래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그 이 유동형 칩은 이제 일단은 절삭 저항이 상당히 작고, 그 다음에 이제 가공면이 아주 수려하기 때문에 좋다는 거죠. 좋은 대신에 이것이 이제 연속으로 나오다 보니까 끊어지지 않고 잘못되면 이제 이렇게 휘말려서 돌아갈 그런 염려가 있기 때문에 이제 중간에 칩을 이렇게 끊어준다든가 이렇게 처리하는 것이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가능하면 이런 어, 유동형 칩이 나올 수 있도록 이제 절삭하면서 어떤 조건을 잘 선택해서 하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있는 형태가 전단형 칩인데요. 이 전단형이라는 것은 이제 실제 가공하는 과정에서 칩이 그 공구의 경사면 위에서 이제 절삭을 하게 되면 절삭 압력을 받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 압축력을 받아 가지고 어 이제 나오면서 어떤 어 슬라이딩이 되면서 이제 중간에 에, 그 유동적으로 나오다가 이제 중간에 계속 연속적으로 연속형처럼 못 나오고 중간에 계속 이제 끊어지는 이런 어, 경우의 칩인데, 이것은 이제 어, 그 어떤 바이트에 걸리는 그 절삭 힘이 변동이 되어 진동을 어, 일으킬 때, 이럴 때 나오고, 또 바이트의 그 경사각이 작을 때 에, 나오기 때문에 어, 이것은 이제 좀 그 좋은 어, 어떤 절삭 형태의 칩이 아니라고 할 수가 있겠죠. 예, 그래서 절삭 깊이가 커지면은 이제 더 어, 불량한 상태로 어, 이게 나오는 거죠. 이제 이렇게 열단형이라든가 그 부위에 절삭 압력이 에, 높게 걸려 가지고 열이 남으로 해서 그 열에 의해서 어, 공구에 이 칩이 융착되는 어, 이런 이제 열단이나 균열형 이런 쪽에서는 아무래도 구성인선 발생이 쉬운 조건이 되는 거죠. 예, 그것도 그러니까 구성인선도 역시 그 재질에 따라서 또 칩이 나오는 형태에 따라서 이제 발생 가능성이 높고 낮은 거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 수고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배운 내용을 정리합니다. 칩이 발생하는 상태는 공작물의 재질, 절삭 공구의 형태, 절삭 조건에 따라 다르며 칩이 발생하는 형태를 다음 네 가지로 분류합니다. 유동형 칩은 비교적 연성의 금속을 큰 경사각으로 절삭 속도를 빠르게 하고 절삭재를 사용할 때 발생하기 쉬우며 절삭 저항의 변동이 적고 가공면이 양호하나 칩 처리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전단형 칩은 칩이 공구의 경사면 위에서 압축을 받아 어느 면에 가서 전단을 일으키므로 칩이 연속되어 나오기는 하나 슬라이딩의 간격이 다소 유동형보다 큽니다. 이 때문에 바이트에 걸리는 힘이 변동되어 진동을 일으킵니다. 주로 연성 재료를 저속으로 절삭할 때나 바이트 경사각이 작을 때, 절삭 깊이가 클 때 생깁니다.
제가 뭐냐 기능반 진서보다 선배인 입장에서 제가 만약에 작업 지시서를 주면 진서가 이런 실습 목표나 그런 걸 보고 뚜렷하게 작업을 수월하게 진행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많이 유용하게 쓰일 것 같고, 그리고 진서가 만약에 놓치는 안전사항 같은 걸 특기사항에 참고로 추가해주면 진서가 안전하게 작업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아요.
에, 절삭 속도가 사실은 어, 가장 그 절삭에 있어서 기본적인 사항이 되거든요. 어, 그래서 지금 이제 학생들이 이제 그 실제 절삭 속도 이런 것들을 보게 되면 어, 다양하게 에, 그 회전수라든가 또한 그 재질에 대해서 어, 이렇게 아, 맞게 변경을 해서 안 하고 항상 하던 쪽에 어, 어떤 그 조건만을 하는 것 같은 느낌이 많이 들어요. 그래서 어, 실제 그 산업 현장에서는 이제 더욱더 다양한 재질들이 있고 크기도 아주 작은 것부터 큰 것 이렇게 뭐 아주 어, 그런 어떤 어, 조건들이 다양하거든요. 예, 그래서 학생들도 이제 좀 더 그 변화를 줘서 그 어떤 가공물에 대한 어, 적정한 그런 것들을 찾는 노력이 필요하고, 어, 어차피 시간이 코스트란 말이에요. 돈이기 때문에 어, 그 어떠한 가공물 하나를 가공할 때 단지 요거 하나의 면을 잘 낸다, 치수를 잘 낸다, 이것에 플러스해서 시간, 시간 개념, 시간은 결국 코스트이기 때문에 그 코스트 개념을 같이 넣어서 하게 되면은 이제 훨씬 더 효율 있는 그런 가공 어떤 조건을 찾으리라고 생각합니다.